열광! 소개받은 국투원 고문 이두호입니다. 여러분이 최근에 제일 궁금하게 생각하실 것은 미국 대선 결과일 것입니다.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의 행보를 보면은 1월 6일 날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바이든을 대통령으로 선정하는 그 모습을 보고 화가 치밀어가지고 저 전쟁주유소 텍사스, 그 다음에 콜로라도 핵벙커 등을 다니시면서 비상경계, 비상계엄령을 선포할 그런 준비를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리고 특히 취임 전에 워싱턴 DC에 비상선포를 하고 2만 5천 명이 3만 명을 주둔시켜서 물론 안전을 중요시해가지고 배치시켰습니다만은 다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상외로 바이든은 조촐하게 취임식을 하고 지금 당선에서 취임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이냐. 트럼프 대통령이 그 선택에 있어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평소의 업적과 그분의 소신을 먼저 아셔야 되겠습니다. 첫째는 국민과 함께한다. 그래서 국민과 소통을 하는 트위터의 고객이 1억 명이 된다고, 1억 명. 그리고 그분들을 그냥 국민과만 함께 하느냐? 아니다. 우리 아까 이 연사께서 말씀한 바와 같이 깨우쳐야 된다. 깨우치는 국민이 있어야 된다. 이래서 국민과 함께하되 국민이 깨우쳐야 된다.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두고 정치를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대적으로는 뭐냐? 대적으로 봐서는 싸우지 않고 이겨야 된다. 이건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은 손자병법의 최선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항상 제일 좋은 많이 본 책이 무슨 책이냐 하고 있을 때 손자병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4년간 업적 중에서 전쟁을 하지 않았다. 전쟁을 하지 않았다는 걸 중요한 업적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만큼 싸우지 않는 것이 최선이다. 싸우지 않으면서 이기는 것이 최선이다라는 것을 주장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싸우지 않지만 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적이 누구냐? 종래의 대통령들은 구소련이 해체됐지만 그래도 주적이다 해가지고 구소련을 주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아니야. 러시아는 이제 단일 국가가 됐을 뿐이야. 이제 부상하는 저 중국이 저 남지나해에서 국제 규범을 위반하고 그 섬에 활주를 놓고 이런 하나를 국제 규범을 어기는 걸 보라. 그리고 무역 WTO 시스템을 악용해가지고 미국의 지적재산권을 훔치고 이런 모습으로 봐서는 이건 그냥 자유세계에 둬서는 안 된다. 그래가지고 주적은 중국이라고 딱 못을 박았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사항을 염두에 두면서 왜 평화적인 선택을, 패배적인 선택을 어떤 면에서 했을까? 그건 패배가 아니라 전략적인 승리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승리냐? 지금 바이든을 지지하는 세력은 아주 폭도들입니다. 일종의 Antifa. Antifa는 파시즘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그리고 블랙 뭡니까? 흑인들 삶을 문제시하는 그런 집단, 이것도 폭력 집단입니다. 이 폭력 집단은 <clears throat> 뭡니까? 이 제거하기 위해서는 피를 흘려야 되겠다. 피를 흘려야 되겠다는 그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제압하기 위해서 우주군 창설, 우주군을 활용하고 비상 뭡니까? 통신 시스템을 가동하고 이렇게 하면 될 줄 알았습니다만은, 그러나 아무래도 트럼프의 그 머릿속에는 우주군을 활용하는데 이 내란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우리 우주군을 활용할 수 있겠느냐, 이건 아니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후퇴해서, 자, 바이든이 그 대신 취임을 하더라도 우리 국민이 깨어나서 부정선거가 확산되면은 저건 오래 못 간다, 이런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바이든이 취임하도록 그냥 두고, 그 대신 이 정치 세력들이 과거에 그 반인권적 부도덕한 행위를 했던 비밀들을 모조리 공개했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냐 하면은 어른의 소아성애라고 그래가지고 어른애를 성적으로 모독하는 겁니다.
이게 흔히 우리 왕조 때, 이조 왕조 때 보면은 양반들이 해춘한다고 해가지고 젊은 아녀자를 끌어안고 이런 모습을 우리가 비난하면서 봤는데 바로 그와 유사한 행짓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발각될 것 같으면 아예 그 사람을 생명도 없애버렸다는 이런 반인륜적인 행위를 했던 겁니다. 그 행태를 창구가 어디냐? 저 멕시코하고 경계되는 장벽이 있는데요. 그래서 장벽을 쌓는데 그 장벽을 통로로 해가지고 마약뿐만 아니라 마약, 뭡니까? 불법 이민, 그리고 인신매매가 그 통로를 통해가 자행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 장벽을 쌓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국민이 더 깨어나고 특히 공화당이 이번 1월 6일 투표 선거인 명단 인증 과정에서 연설문 알같이 미치 맥코널이 배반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배반자를 다시 물리치고 올바른 공화당 의원을 포용하면서 그리고 더 나아가선 민주당에서도 의인은 산을 의인을 찾아서 이 세력을 넓힌 다음에 그 다음에 자연적으로 평화롭게 공격하더라도 우리가 인수를 합시다. 지금 그 방법으로 애국당 설립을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았습니다. 애국당. 이거는 여야를 떠나가지고 애국하는 사람은 다 모여라. 이래가지고 총선이 아니더라도 총선 이전이라도 6개월, 1년 이내에 다수당을 차지하는 그 당을 새로 만든다면 이거는 충분히 평화적으로 우리가 인수할 수 있다. 이런 전략적인 사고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트럼프 대통령의 선택은 우리 4.15 총선과 관련해서 어떤 메시지를 주느냐? 다시 한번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방금 전에 말씀대로 우리도 깨어나야 됩니다. 깨어나야 50%가 깨어나면은 저 바보 같은 국힘당도 아무래도 움직일 겁니다. 60%가 깨어난 4.15 부정선거를 인정하면은 여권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대법원도 침묵으로 일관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런 각오를 갖고 우리 깨어나가지고 다시 한번 전략적으로 미국이 일보 후퇴했듯이 우리도 일보 후퇴해서 다시 전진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듭시다, 여러분.
좋습니다.
구호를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구호는 우리는 아까 말씀대로 각성해야 됩니다. 그 각성은 어디부터 시작해야 되나? 강남 시민부터 각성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강남 시민들께서 강남 3구의 국회의원 7분을 우파를 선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우파의 메카는 강남 3구입니다. 그래서 강남 3구가 일어서야 되겠습니다. 강남 3구 시민들 일어서라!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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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고!